오늘은 잔잔하지만 마음 깊숙한 곳을 건드리는 에세이 최은영 작가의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를 소개할게요. 이 책은 화려한 조명보다 아주 약한 불빛 하나가 위로가 될 수 있다고 말해주는 이야기예요. 누군가에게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말일지 모르지만 어떤 순간의 한 문장은 누군가에겐 깊은 밤을 버티게 해주는 빛이 되거든요. 최은영 작가는 우리 모두가 겪는 감정들, 외로움, 상실, 부끄러움, 조용한 기쁨 같은 것들을 정말 솔직하고 조심스럽게 꺼내 보여줘요. 읽다 보면 나만 이런 생각했던 거 아니구나 하는 마음이 들어요. 특히 저는 이런 문장이 기억에 남았어요. 사람은 결국 자기 마음 안에서 제일 오래 살아야 하니까 그 안을 좀 더 따뜻하게 꾸며도 되지 않을까요? 이 책을 읽고 있으면 누군가 다정하게 옆에 앉아 조용히 말을 걸어주는 기분이에요. 괜찮다고, 그런 감정 느껴도 된다고, 스스로를 덜 몰아붙여도 괜찮다고요. 이 책은 조언하거나 가르치지 않아요. 그런 마음 나도 알아요 하고 가만히 말해줘요. 그래서 더 큰 울림이 있는 것 같아요. 지치고 힘든 날, 거창한 위로 대신 아주 작은 빛 하나. 필요한 분들에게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를 추천드려요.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건 거대한 확신이 아니라 아주 작고 희미한 불빛일지도 모르니까요.